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날마다 반복되는 것 같은 하루는 사실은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선물입니다. 생일 선물 상자를 풀어보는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대와 감격에 찬 마음으로 이 하루를 풀어보게 하신 것이죠. 오늘도 주의 말씀과 함께하면서 주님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유월 이일 수요일 아침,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읽어보죠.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하나님께 미움받는 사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사람, 하나님이 준엄한 책망으로 준엄하게 심판하실, 심판받을 한 부류의 사람에 관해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악한 사람을 의롭다고 말하는 사람, 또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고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심판한다고 하는 것이죠. 마땅히 잘못한 사람에게 괜찮다고 하는 것, 그를 의롭게 여겨주는 것, 혹은 의로운 사람, 잘못한 것이 없는 잘한 사람을 나쁘게 평가하고 나쁘게 몰아붙이는 것, 하나님 이것에 대하여 준엄한 책망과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가 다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 사람이 옳은지 혹은 잘못됐는지 의로운지 악한지는 누구나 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내기 어려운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전혀 없진 않겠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다 보면 알만하고 들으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의인을 악하다고 말하며 악한 사람, 잘못한 사람을 괜찮다, 좋은 사람인 양, 의로운 사람인 양, 마치 의를 위해 박해받는 사람인 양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거기에는 그 사람과 나의 친소관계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내 편이기 때문에, 나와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동료의 한 부류이기 때문에 그가 당하는 피해와 고통은 마치 내가 당하는 것처럼 나의 진영과 나의 편에 손, 손에 나의 진영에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이고, 혹은 상대편 사람에게 대해서는 공격적인 칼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불의한 것입니다. 이것이 불의한 것이기 때문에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불의가 나타날 때 하나님은 심판한다고 하신 것이에요. 특별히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일반 대중 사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에게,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사회를 이끌어갈 리더십들이 악한 사람을 잘했다고 말하고 잘한 사람을 악하다고 말할 때는 진영 논리 안에 갇혀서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지도자들이 자신의 당파와 진영의 이익을 위하여 왜곡된 판단을 하고 불의한 판단을 하는 것에 대해서 준엄한 심판을 하고 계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문제에 대해서, 타인의 문제에 대해서는요, 날카롭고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나와, 나의 문제와 내 편 사람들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쉽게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게다가 내 편 사람들이 상대편으로부터 공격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더 보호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 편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내 편 사람이 다치고 고통을 받는 것을 보면 마음이 괴롭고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 편 사람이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미안한 마음을 갖습니다. 또 내 편 사람이 비판을 받고 정죄를 받으면 나도 정죄를 받는 것처럼 여겨져서 그의 잘잘못을 떠나서 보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공정이고 여기서 내로남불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내 진영 사람일수록 내 편 사람일수록 우리는 때로는 냉정하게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선한 지도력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내 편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보호하려 할 때 그 사람이 마땅히 회개해야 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잘못은 돌이킬 수 있는 것이고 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잘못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나치게 보호하고 편을 들어줄 때 그 사람이 회개할 타이밍을 놓치면 다시 돌이켜 회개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내 편 사람을 정말 도와주는 방법은요, 그가 잘못에 대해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그가 다시 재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지, 그를 무조건 감싸는 것은 나와 사회공동체 모두에게 큰 악이 되고 해가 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한번 잘못 단추를 꿰면 끝없는 잘, 잘못의 악순환 늪, 늪으로 빠져나와, 빠져들어가서 거기서부터 헤어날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회를, 사회 현상을 관찰하고 볼 때 또는 주변 사람들을 볼 때 내가 만약에 정확히 모른다면 함부로 섣부로 나서지 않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고 말하거나 악한 사람을 의롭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준엄하게 그 사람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함부로 편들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 사람이 잘못했을, 잘못했을 때, 나의 가족이나 내 편 사람이나 나랑 가까운 사람이 잘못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당신 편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 없다고 그냥 여겨두시고 모른 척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하셨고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고 선언하시고 나서는 당신께서 그 죽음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죄값을 대신 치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향하여 죄값을 다 치르고 나서 우리를 향하여 회개해라, 돌이켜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성경 어디에도 회개함이 없이 새롭게 되거나 돌이킴 없이 의롭다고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께서는 그, 그것을 당신께서 당하시고 우리에게는 돌이키라고 말씀하시고 회개의 길, 새로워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본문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친구와 형제가 같은 편 대주고 보호하고 위기를 돌봐주는 것은 좋지만 잘못은 잘못으로 인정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그 아픔과 고통을 함께 책임지고 함께 수렁에 들어가서 일어나도록 돕는 거, 이게 진짜 우정이고 진짜 사랑이지 덮어놓고 감싸는 것은 불의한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친구는 위기를 위해서 하나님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끝없이, 친구를 위한 사랑은 끊어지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의 선한 의리를 가진 위기에 필요한 친구와 사랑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울러 잘못은 잘못으로 그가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또 붙들어주는 참다운 우정이 우리 주변에 우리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신 잘못을 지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대해주셨던 것처럼 또 우리가 죄를 직시할 수 있는 용기를 갖도록 도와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에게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